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가 정말 세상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코로나 앞에서 그 무엇도 내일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학생들은 학교가 열리기를 바라고, 우리 직장인들은 회사와 또 공장이, 또 온갖 거래, 무역, 또 시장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작동되기를 원할 것입니다. 물론 이제 저는 교회가 열리기를 바랍니다. 물론 공적 예배가 시작되었다고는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성도님들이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리고 또 마스크를 착용하고 드리는 예배는 일정 부분 어려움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에, 오늘 또 금요 홀파에 또 많이 오셔서 함께 어, 찬송하고 기도하게 되어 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저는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금요 홀파에서 어, 광야에서 만나다 이런 어, 시리즈의 설교를 시작했는데, 제 계획은 출애굽기에서 시작해서 신명기까지 이렇게 설교를 진행할 예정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제 오늘 그 예순다섯 번째 설교거든요. 예순다섯 번째 설교인데 이제 사 년 만에 출애굽기의 오늘 마지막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 교회는 이렇게 뭐 야단스러운 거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뭐 다른 교회 같으면 뭐 야단스럽게 이렇게 세리머니도 하고 이럴 정도의 일이다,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지금의 이런 진도로 나간다면 신명기까지 가게 되면 제가 은퇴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laughs> 지금 진도로 나가게 된다면 에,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는 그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이제 자유인으로 나오게 되는 그런 회복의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는 창조의 완성을 그리고 있다면 출애굽기는 성막의 완성을 그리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에, 그래서 창조의 완성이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것처럼 성막의 완성도, 오늘 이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읽었지 않습니까? 성막의 완성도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가 이렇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성막의 완성을 보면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다. 성막에 충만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제 창세기 어, 출애굽기를 이제 마감하면서 이 성막의 완성의 의미를 한 세 가지 정도로 여러분과 생각을 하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는 이 성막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창조되었다는 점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건축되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성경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출애굽기 삼십구 장 삼십구 장 삼십이 절 삼십구 장 삼십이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또 출애굽기 삼십구 장 사십삼 절도 똑같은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모세가 그 마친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 방점이 뭐냐면, 야, 규모가 어느 정도다, 뭐 아시아에서 가장 크다, 어, 역사상 가장 큰 어, 건축물이었다, 뭐 삼 층으로 지어졌고 창문이 몇 개고 계단이 몇 개다, 이런 얘기에 초점이 있는 게 아닙니다. 회막을 만드는데 어떤 기술이 적용되었고 어떤 창의적인 어떤 요소가 거기 가미되었고 이 성막은 얼마나 실용성 있게 지어졌고 한 번에 몇 명을 수용할 수 있고 또 내구성은 어떻게 되고, 그런데 초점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성막을 전체 만드는데 기간이 얼마 걸렸고 경비는 얼마 들었고 여기에 초점이 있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모양과 규격과 시향대로 지어졌다는 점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우리는 이것을 흔히 창조 원리라고 합니다. 창조 원리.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것, 오직 말씀, 이런 것. 또 오늘날의 상황으로 이야기한다면 기독교 세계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한국의 동성애 바람이 거셉니다. 근데 문제는 동성애라는 아젠다를 성취하기 위해서 성경의 울타리를 거침없이 넘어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최근 동성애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남성성과 여성성을 함께 지닌 자웅, 자웅동체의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렇게 예수님을 설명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우리 그, 그 동물의 세계는 자웅동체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죠? 한 몸에 그 수컷과 암, 암컷의 어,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걸 자웅동체라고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신 부활체, 예수님의 그 부활하신 완전한 그 모습은 남성성과 여성성을 동시에 가진, 가진 자웅동체다. 이런 식으로 그들의 어떤 신학, 이걸 퀴어 신학이라 하죠, 그죠? 퀴어 신학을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최소한 도무지 양보할 수 없는 것은 성경의 기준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뭐 백 번 양보합시다. 그러나 저는 어떤 경우에도 저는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어떤 누구라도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거부하는 사람을 거부할 것입니다. 그것은 타협의 대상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의 부활체를 자웅동체라는 식으로 몰아가는 거 얼마나 위험한 사고입니까? 여러분, 이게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입니다. 코로나, 참 사람들이 코로나 전문가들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상황에 여호와를 두려워함이 없습니다. 애통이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 여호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어떤 그 놀라운 두려움에 휩싸인 적이 있습니까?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어찌할꼬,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얻으리까? 이런 통절한 절박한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에 휩싸이는 그런 경험을 여러분 해봤습니까? 누가 잘했다 못했다, 돈을 주나 마나, 어느 나라가 잘했고 어느 나라가 못했고, 여러분 이렇게 끝난다면 진짜 코로나는 재앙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 우리가 아무런 교훈을 얻지 못한 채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우리를 고쳐주옵소서, 우리를 용서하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런 통절한 회개가 우리들 가운데, 교회 가운데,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일어나지 않는다면 코로나는 진짜 시대의 비극이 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다면 이 세상의 모든 피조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창조자의 원리를 따라 살아가고 움직이고 작동될 때만이 비로소 창조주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인간들은 그 창조의 원리와 성경의 경계를 넘어가려고 합니다.
오늘 성막에 대해서 출애굽기는 참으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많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제가 출애굽기를 마감하면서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가 보시기에 심히 아름다웠던 것은 그분의 말씀대로 창조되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이고, 성막이 인간이 만든 거잖아요, 결론은. 그렇죠? 그런데 그게 그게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했어요. 얼마나 좋았으면 하나님께서 그곳에 충만히 임재하셨겠어요. 왜 그렇습니까? 너무 우리가 말하는 요즘 최고급 아파트, 최신식 어떤 건축 자재를 사용해서 마감재를 해서 진짜 너무너무 멋지게 지었기 때문에 주님의 영광이 거기 충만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막을 지었기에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될 때에 아름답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때 거기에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걸 잊지 마십시오. 내 좋은 거, 내 기쁜 거, 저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요, 너무 까다롭고 꼬탈스럽습니다. 우리 교회 교역자들도 지금 매일 이제 출근하고 일하고 새벽에 막 진짜 뭐 두 명, 세 명 올라와도 열 체크 다 하고 이름 적고 몇 도 다 적고 이렇게 진짜 철저히 합니다. 우리 교역자들 밖에 나가 외식 안 했습니다. 다 배달 음식밖에 먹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역자들이 마음이 흐트러져서 뭐 어디 어디 중국집에 가서 짜장면 먹고 어디 가서 먹고 이러다가 혹시라도 어떤 문제가 생길까 봐 진짜 우리들은 우리 스스로를 진짜 제어하면서, 저도 마음 같아서는 좀 나가서 어디 밥도 먹고 싶어요. 진짜 막 짜장면이 이제 막 온 입에서 이제 우글거립니다. 계속 시켜 먹으니까. 그래도 생각에는 어떻게 하든지 그렇게 하지 말아야겠다. 커피숍에도 안 갑니다. 커피숍에도 안 갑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대로 하면 안 됩니다. 내가 좋은 대로 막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거기서 큰 문제가 생깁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직 말씀을 따라 걸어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저의 생애도 저는 제 생애를 그렇게 걸어가고 싶습니다. 내가 막 좋아서 하고 그게 아니라, 오늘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그렇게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성경, 내가 좋아하는 목사님, 내가 좋아하는 찬송, 내가 좋아하는 예배 스타일, 막 그런 고집합니다. 아주 노골적으로 그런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 목사님 예배가 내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그럼 우리 성도들에게 설명해서 우리 여러분이 좋아하는 스타일의 예배를 막 설문조사해가지고 우리 여러분 좋아하는 예배를 드릴까요? 그러면? 그럼 그게 바로 금송아지입니다. 금송아지. 그게 바로 금송아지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가 원하는 예배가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예배를 우리가 올려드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원하는 인생, 나 이런 인생을 살 거야, 나 멋지게 살 거야, 그게 아닙니다. 주여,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습니까? 내가 무엇을 하오리까? 그렇게 물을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 우리가 살펴볼 부분은 성막은 금송아지 사건의 회개에 대한 구체적 결과물로서 성막이 제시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성막은 금송아지 사건 이후 이스라엘의 회개와 대각성의 결과, 회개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금송아지 사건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모두에게 충격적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 뭐라고 합니까? 내가 이 백성들을 버리겠다고 그랬죠. 그죠? 버리고 모세 너하고만 내가 같이 가겠다 그러니까 또 모세도 주님 차라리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주옵소서 막 그렇게 하면서 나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요, 흥망성쇠가 어디서 결정됩니까? 반드시 예배에서 결정된다는 걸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로 인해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모세, 지도자 모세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선언합니다. 금송아지 사건 바로 이어서 나오는 게 성막 건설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은 성막 건설에 협조적이었습니까? 비협조적이었습니까? 협조적이었죠. 성막을 짓는데 필요한 모든 걸 다 가져왔습니다. 막 금반지도 빼오고 말이죠. 그렇죠? 다 가져왔습니다. 얼마나 많이 가져왔는지 어떻게 됐죠? 좀 제발 그만 가져오라고, 그죠? 예, 그만 가져오라고 좀 얘기하십시오 할 정도로 많이 가져. 여러분, 이거 회개의 결과인 것입니다. 여러분, 탐욕은 자기가 소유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안 내놓으려고 하는 거. 안 내놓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진짜 이들이 회개했어요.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 진짜 회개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호와의 영광을 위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 자기들의 모든 걸 다 내놓은 거예요. 그리고 거기다가 그 건설했던 사람들도 어떻게 했습니까? 야, 우리 어떻게 지을까? 야, 이렇게 지으면 안 좋을까? 아니에요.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어떻게 지었어요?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지었다고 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으려고 한 거예요. 자기 나름대로 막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좋아하는 집을 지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회개를 입으로 하는 걸로 알면 안 됩니다.
회개는 구체적인 것입니다. 회개는 돌이키는 것입니다. 회개는 열매를 통해 진실한 회개의 증거를 드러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단순히 회개하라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회개했습니다 끝 아니라 회개했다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내놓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삭개오도 I am sorry 이렇게 끝난 게 아니라 자신의 재산의 절반을 내어놓았다는 것입니다. 특히 예수님은 열매로 저들을 알리라고 했습니다. 잎이나 줄기나 꽃으로 평가하시는 것이 아니라 열매로 안다고 했습니다. 가시는 포도를 절대 낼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입으로 신앙생활 하는 데서 끝나지 마시고, 제가 저, 여러분 지난번에 한번 그런 얘기 했죠. 코로나 이전과 이후의 신앙생활이 달라져야 됩니다. 할렐루야. 코로나 이후에 진짜 내 삶이 바뀌었다. 내가 코로나 이후에 우리 가정은 가정예배를 드리게 되었고, 코로나 이후에 우리의 목표는 이 혼탁한 세상에서 오직 여호와만을 바라보리라. 내 세계관이 바뀌었다. 우리 집 아이들이 달라졌다. 우리 부모님들의 신앙생활이 달라졌다. 코로나 이전과 이후에 우리 생애 자체가 바뀌었다고 우리가 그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성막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진영 중에 계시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은 어디 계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바라볼 때 하나님은 산 꼭대기, 시내산 꼭대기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은 누구만을 만났죠? 모세만을 만난 거예요. 시내산 꼭대기 보니까 막 번개도 막 치고 말해. 그렇지 않습니까? 또 거기 갔다 내려온 모세의 얼굴을 보니까 얼굴에 막 광채가 막, 막 나고 그랬단 말입니다. 근데 그랬던 하나님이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 이제 이들이 진짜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막을 지었을 때 하나님이 시내산 꼭대기가 아닌 이제 드디어 누구들, 누구 가운데로 오시게 되었죠? 예, 이스라엘 백성의 진영 가운데. 여러분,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를 따라 동서남북으로, 그렇죠, 그죠? 이렇게 텐트를 쳤잖아요. 그리고 그 동서남북 중앙에 누가 뭐가 있는 거예요? 바로 회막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회막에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거기 계시게 되었다는 거죠. 마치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처럼 하나님께서 백성들 가운데 거하시게 되었습니다. 모세가 따로 시내산에서 올라가서 만나는 하나님이 아니라 백성이 살아가는 마을에 텐트 치고 살아가는 백성들의 진중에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거하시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임재와 현현이 시내산에서 마을로, 도시로, 백성들이 살아가는 중앙에 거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시내산에서의 하나님의 영광이 더 강력했을까요? 아니면 성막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의 영광이 더 강력했을까요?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놀라운 말씀이 나옵니다. 성경 한번 볼 텐데요. 삼십오 절 한번 볼까요? 사십 장 삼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회막에 모세가 회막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못 들어갔단 말이에요? 모세가 회막에 못 들어갔다는 거예요. 얼마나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 성막 가운데 얼마나 충만했던지 시내산에도 올라가던 모세가 회막에는 어떻게 해요? 들어갈 수 없었으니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코 뭐 우리가 어디, 어디에 영광이 더 컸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겠지만, 결코 성막 가운데 임재하신 현현하신 하나님의 그 영광의 충만함이 결코 시내산에서의 꼭대기에서의 영광의 충만함에 약하지 않아, 않았다는 거죠. 그만큼 성막에 임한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했다는 겁니다. 저는 이 장면이 참 너무 놀랍게 생각됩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입당 예배를 드릴 때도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성전에 가득했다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건물 잘 지었기 때문입니까? 지도자가 대단해서입니까? 백성들이 훌륭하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저는 여기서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진짜 마음은 우리 백성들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거하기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뭐라 그래요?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임마누엘. 내가 너희들 가운데 거하겠다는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백성들 가운데 거하시고 그 백성들의 예배를 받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무엇이 이것을 가능하게 했습니까? 바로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막을 건축했을 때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집은 장사하는 곳이 아닙니다. 만민의 기도하는 집입니다. 또한 이 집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형제자매들이 교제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교회가 중요하고 예배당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신앙생활 하시겠습니까? 특별히 코로나 이후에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오겠습니까? 저는 날마다 소망합니다. 진정한 예배가 회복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 코로나 이후에 진짜 바뀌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이 바뀌었다. 내 신앙생활, 내 인생 자체가 송두리째 바뀌었다. 내 인생의 목표 자체가 바뀌었다. 내 인생의 인생 철학이 바뀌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